뭐야? 어디, 뭐야, 뭐야? 예! 뭐야 이거? 아, <laughs> 사람들 막 하고 있어. <laughs> 에이, 우르르, 후, 알레리, 후, 후, 아! 이, 이건 뭐지? 이거 먹으면 좋은 건가? 후, 아!
사보텐더 부유수라고 되어 있잖냐?
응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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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흐, 흐가, 흐냐는다, 어!
하하하하.
여기서 올라가는 건가? 흑! 아, 택도 없어. <laughs> 사, 사람들 되게 많이 하고 있어. 여기서 가는 것 같은데? 흐르자는다! 흐르자는! 여기 있다. 그 다음에, 어, 여, 여기서 점프할 수 있나? 아니야, 아니야. 못할 것 같아. 이렇게 해가지고. 오씨, 그 떨어질 뻔했어. 흐, 아, 네! 아! 이거 완전 항아리 게임인데, 이거? 자, 다시, 다시. 아, 이런 거 원래 잘 못하는데. 이게! 흐트! 흐트! 오! 아! 아, 음악이 일단 너무, 아씨. 흐트! 흐트! 시, 시점을 바꿔야겠다, 이렇게. 흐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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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씨, 떨어질 뻔. 흐! 으! 흐트! 아, 여기, 여기 뛸 수 있나? 아니, 못 뛰겠지? 안 돼. 여기 떨어져서 가야 될 거야. 아니, 뭐야, 시간 제한 있잖아! 흐트! <laughs> 떨어졌어, 방금. <laughs> 다 떨어진다. <laughs>
너무 경박하게 보는 거 아니냐?
자, 자, 여기, 여기 올라갈 수 있나? 다른 사람 하는 거 보고 가야지. 오, 된다.
예! 꼬마 친구들 빨리 가봐요. 가, 가요 빨리. 여기, 여기, 여기. 따, 따라. 으아! 뜨아! 아. <laughs> 또 떨어졌어. <laughs> 나만 떨어진 게 아니야. 히히. 유유유유유유유. 우이. 오이씨, 뭐야. 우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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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트, 우와이씨. 아니, 너무 어려워. 다시, 다시. 도전한다. 어, 손에 땀 차는 것 봐. 아까 던전 돌 때보다 지금 땀이 더 찼어, 지금. 제일 가, 박, 지금 내가 이 게임 하면서 제일 박진감 넘치고 긴장하고 있어, 지금. 손에 지금 땀이 막 흥건해, 흥건. 오씨. 여기서. 흐! 아이, 가려. 흐! 여기서 아까 너무 많이 뛰었어. 헛! 아! 오씨. 저기서. 헛! 아! 오씨, 오씨, 위험했다. 잠깐만, 저기서 못 뛰잖아. 그럼 다시 이쪽으로 가가지고, 다시 올라가서, 저 사람 왜 갑자기 절로 뛰었지? 자, 이제 여기 가야 되는 거죠, 지금? 아씨. 으악! 잠깐, 잠깐. 점프 각 높이가 한 요 정도니까, 아, 쉽게 뛰네. 훗! 또 안 되네. 훗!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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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! 예! 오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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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다. 저거, 저거 안 가. 아, 그냥 절로, 저거 포기할게요. 으악! 아씨. 어우, 이거 겁나 얇아. 어떡해, 이걸! 끼야! 이거 은인데, 여기부터? 오, 먹었어. 오우씨. 오우씨. 오, 안 돼, 안 돼! 오, 오씨.
저 뛰는 거 말고 걷는 것도 있을 텐데.
아, 잠깐만. 잠깐만. 와, 저, 저, 저기 어떻게 가야 돼? 아, 잠깐만. 여기 사람이 없어. 따라해야 되는데. 어, 저 사람 따라해야겠다. 예!
흐이! 어우, 씨. 잠깐만. 아. 아. 일단 저기 벽치기. 아니, 저기 뛸 수 있나? 저기 뛸 수 있어요? 아씨, 시간 없는데? 됐어. 아, 여기가 벽이 없어가지고. 자, 일단 예행 연습. 이렇게, 이렇게 슉 달려가면서 여기에서 거의 끝날 때 너무, 너무 빨리 뛰면 안 돼. 왜냐면 너무 늦게 뛰면 안 돼. 왜냐면 넘어가 버리니까. 그러니까 한 요쯤 부분에서 점프를 확 하면 됐지. 그렇지. 여기는 이제 벽을 바라보면서 뛰어야 돼. 그래야 다른 데로 안 넘어가. 아, 저기가 최종 지점인가? 그럼 저 들어가면 안 되지 않아요? 지금? 흐! 잠깐, 위에도 뭐 있나? 아, 여기 금이 있네, 여기. 저거 어떻게 먹어? 이분도 헤맨다. 어린감 이님도 헤매, 헤매고 있다, 지금. 그거 어떻게 가야 되지? 저기까지 뛸 수 있어? 아, 여기 하는 사람이 없어서. 아, 여기 떨어지면 나락인데, 지금? 으! 아씨. 여기선 절대 못 뛰어, 여기까지. 그러면은 여기까지 막 갔다가 여기를 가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시간이 근데 안 될 거예요, 제가. 그죠? 될라나? 저기 가, 그냥 끝낼까요? 여기서 끝내면 어떻게 돼요? 여기서 끝내면? 탈출하는 게 낫겠죠? 가자! 그럼 끝난 건가? 아니면 여기로 갈 수 있나? 아, 이거 눌러야 되는 거구나. 아, 그럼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떨어지면은 끝이에요. 이거 항아리 게임이야, 이거. 와, 씨. 근데 이거 그, 아유, 안 되겠다. 이거 그 연습 많이 하면 괜찮을 것 같네요. 이거 재밌네.